오늘 말씀 따라합시다. 마리아처럼, 예수님처럼, 마리아처럼, 예수님처럼. 오늘 그런 제목으로 함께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주로 갈릴리 지역과 예루살렘 지역을 왔다 갔다 오가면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유대인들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을 엿새 앞두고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 바로 인근 베다니라고 하는 나사로 집에 다시 찾아왔다, 이렇게 기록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오 리, 이 킬로미터 정도와 거리가 됐죠. 걸어서 삼십 분이면 가는 그런 거리지요. 자, 오늘 이 절에 보니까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얼마 전 죽었던 나사로, 죽어서 사 일이나 지나서 무덤 속에서 썩고 있던 시신을 살려내신 그 은혜, 그 기적, 그 표적을 다시 한번 기뻐하면서 예수님 위해서 잔치를 벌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일손으로 바쁘게 지냈고 또 나사로는 건강하게 살아서 예수님 곁에 앉아 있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때 삼 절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부었다. 이 말씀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보리떡 다섯 개 하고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장정만 오천 명이 넘게 먹인 사건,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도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향유 옥합의 이 사건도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마리아가 비싼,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그러니까 나드 향수라고 하는 이 나드는 인도에서 식물의 뿌리에서 채취하는 아주 고급스러운 향수입니다. 그 향수, 오늘 한 근, 한 근이면 삼백삼십 그램, 밀리리터로 따지면 삼백삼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우유 중간 크기의 한 팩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양인데 본데 이 양이 얼마냐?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니까 일 데나리온이 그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니까 우리나라 따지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지금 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삼백 데나리온은 일 년치 임금이 일 년치 임금. 그러면 약 삼천만 원이 넘는 향수가 되는 것이죠. 요 우유팩으로 되는 중간 크기의 이 양을 삼백삼십 밀리리터 이 향수, 고급 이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어드렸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사복음서에 기록된 이 말씀이 약간씩 달라요. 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기록하면서 향유를 발에 부은 게 아니라 예수님 머리에 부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가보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예수의 발에 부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오늘 요한복음도 보니까 예수님의 발에 붓고 마리아 머리털로 발을 씻어 주었다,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은 사건이었는데 왜 다르게 기록되었을까? 성경의 오류가 아닌가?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같은 사건인데 다르게 기록한 것을 통해서, 야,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편집된 이야기가 아니고 성경이 기록한 이 기록자에 의해서 그대로 기록된 것 수정하지 않았구나. 이게 성경이 진짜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유대 땅에서는 왕을 임명할 때, 선지자를 임명할 때, 제사장을 임명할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마태와 마게, 마가의 시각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왕으로 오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누가복음의 누가와 요한복음의 사도 요한은 발에 부었다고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 장례를 준비하는, 장례를 예비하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이런 의미 때문에 내용이 조금씩 똑같은 사건인데 다르게 표현하고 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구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마태 마가는 왕, 제사장, 선지자로 표현을 하고 있고, 누가와 요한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죽어주시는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죠. 자, 마리아가 이렇게 비싼 향수를 예수님께 발에 부어드렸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예수님 제자 가룟 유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오 절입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하는. 언뜻 들으면 아이고 좋은 말씀 하시네. 가룟 유다가 똑똑하네. 명분 있는 말이기 때문에 누구도 그 말에 대꾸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발에 부으려면 물 붙이 물 그렇게 좋은 향수를 부어가지고 그 팔아갈 차라리 가난한 사람 다 나눠주면 얼마나 좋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누구도 대꾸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요한이 육 절에 얘기하죠. 이렇게 가룟 유다가 말하는 것은 가난한 자를 진짜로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가려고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지켜보고 다 아시는 예수님께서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가 지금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고 내 장례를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이 시간은 마리아의 시간이니 내버려 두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주님께 가장 값진 것을 드릴 때는 그 마음의 동기가 감사함으로 드릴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게 주님이 먼저라는 사실이에요. 주님이 돈이 필요하시겠어요? 향, 향수가 필요하겠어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인데 뭐가 필요하겠어요? 그러나 재물이 없는 것에 우리 마음이 있다고 온 마음으로 가장 귀한 내 것을 하나님께 바칠 때 하나님이 내버려 두어라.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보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 드릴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드려야 그게 헌금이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야, 이거 아까운데, 아, 이거 안, 안 드릴 수도 없고, 이거 좀, 아, 이것도 아꼈다가 좀 나눠서 드릴까? 저는요, 청년들을 담당하면서 십일조 않는 청년들 많았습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 뭐로 해, 십일조를? 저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깝지? 하지 마. 하나님 안 받으셔. 진짜로 내가 믿음으로 드리는 헌금은 받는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렇게 하면 안 받으신다니. 차라리 맛있는 거 사 먹어. 왜 그렇게 헌금을 해? 지질이 궁상처럼. 그렇잖아. 헌금하면 기뻐함으로 감사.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셨구나. 나 같은 자를 구원하셨구나. 아무도 할 수 없는 이 죄사함을 예수님께서 하셨으니 나는 예수님 따라가서 영생을 얻고 구원받은 진리 가운데 살아가야 되겠구나. 난 나 같은 자가 없구나. 그 은혜를 입었으니 내가 물질로 마음을 표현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청년들만 십일조하고 감사헌금 해라. 아깝다고 이거 할까 말까 걱정하는 사람들은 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오늘 하나님이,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동기를 보신다는 거예요. 결과를 보는 게 아니에요. 덜덜덜 떨면서 아, 이거 다음에 할걸, 아, 괜히 많이 했네. 그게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도 인간인지라 감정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니 제 감정을 붙들어 주옵소서. 저는 믿음이 우선입니다. 은혜가 우선입니다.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탁 낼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죠. 네가 나를 아는구나. 자식도 부모한테 효도할 때 기쁘잖아요. 얼마나 고생해서 돈 벌어서 용돈을 이렇게 많이 주냐. 기쁘잖아요. 꼭 생각나는 것처럼 삼만 원, 오만 원 주면서 이거 아껴 쓰라고 그러고, 아이고, 야 됐다, 너나 써라. 엄마는 꿰털어서 돈 쓸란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냥 콩 팔아 쓸 테니까 너 써라. 그렇게 했죠. 근데 힘들게 벌어가지고 착착 모아가지고 쇠돈 바꿔서 탁 드려봐요. 부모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야야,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주님도 똑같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마음의 중심으로 드리는 것을 흠향하시고 기뻐하시지 억지로 안 받는다는. 오늘 마리아가 오빠 나사로를 살려주셨고 그런 과정 속에서 아, 이분이 생명의 주관자구나. 이분이 영생을 주시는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가 맞구나. 주님, 저도 구원 받았지요? 그럼 나 같은 자가 구원받을 수 있었구나. 나 주님 아니면 내가 살 길이 없었구나. 난 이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겠노라 하고 다짐하고 가장 값졌던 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단순히 비싼 거 드렸네, 좋은 거 드렸네, 와, 그게 아니에요. 온 마음으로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드린 제물, 그것을 흠향하고 내버려두려라. 그가 지금 이 시간은 그의 시간이다. 그를 통해 내 장래가 준비되었노라. 할렐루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순수한 동기, 감사한 마음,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렸는데 가룟 유다는 옆에서 탁 채가지고 아이고 그렇게 비싼 걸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 도와주지, 아이고 저렇게. 다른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그래요, 맞아, 꼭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죠. 오늘 팔 절을 보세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아직 받아들이고 깨닫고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것만 믿음으로 받아들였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극형의 처형을 받는다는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그냥 온 마음으로 섬겼는데 그 섬김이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쓰임받는 행위와 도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봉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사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마리아는 모르고 했지만 그 모르고 한 그 마음의 중심의 동기가 기쁨이었고 감사였고 진실된 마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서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정말 기쁨과 감사함을 할 때 우리 행위를 통해서 우리 예배의 행위, 헌신과 봉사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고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진실된 삶이죠.
예수님이 얼마나 기뻤는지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의롭다는 거예요. 잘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어차피 신앙생활하는 거 주님 보실 때 아이고 참 잘했다, 대견하다, 고맙다, 할렐루야, 이렇게 칭찬 듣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 보니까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하죠. 오늘 팔 절 말씀을 통해서 가만히 보면 구제하는 것보다 영원한 생명, 예수님 복음이 먼저이고 우선이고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영혼 구원이 먼저다. 다시 한번 영혼 구원이 먼저다. 아멘, 할렐루야. 가룟 유다가 아이고까지 팔아가지고 가난한 나눠주면 얼마나 좋아. 그렇게 말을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어야 될 텐데 너는 죽음을 예비했구나. 죽음을 준비하고 있구나. 아하, 구제보다도 뭘 나눠주는 것보다도 사람에게 잘하는 것보다도 주님이 먼저고 영혼 구원이 먼저고 하나님의 사명이 먼저구나. 할렐루야. 이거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데? 뭐가 중요해? 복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먼저 영생을 얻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봉사도 하고 청소도 하고 남한테 잘하는 것도 잘해야 되지, 믿음도 없는데 진실된 믿음도 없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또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좀 행세 좀 하려고 큰 교회에서 장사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믿음 있는 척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 그 믿음으로 또 사명 감당하게 하는 그 자가 또 영혼 구원이 먼저고 또 복음이 먼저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항상 먼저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구 절의 말씀 보니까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명절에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지방에서 다 올라왔어요. 왜? 유대인들은 삼 대 명절에는 다 수도로 다 올라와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명절을 보냈기 때문에 각 지역, 각 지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소문이 바닥하게 난 거 아니겠어요? 예수라는 사람이 말이야, 죽어서 시신이 썩는 냄새가 나고 있는 나사로를 살려냈대. 나사로야 나오라 그랬더니 배로 동인 채 얼굴에 수건을 쌓인 채 무덤에서 종종종 나왔다는 거 아니요? 아, 구경 한번 가보자. 그게 있어? 진짜요? 우르르 몰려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 그렇게 하니까 십 절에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했다. 음모를 꾸몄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 정치가 무서운 거예요. 야, 시끄럽게 구는 거. 저것 때문에 우리 기득권이, 우리 지금 이 생활이 피해를 보게 생겼다. 저거 죽여야 되겠다. 아, 그런데 예수만 죽일 게 아니라 다시 살려난 저 나사로까지 저거 원인 제공하고 있으니 같이 죽여야 되겠다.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오늘 주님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이단들, 이런 잘못된 죄악들, 이런 사람들은 가차없이 누군가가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면 제거부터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를 없이 하고 피해를 주고 죽이는 것은 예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주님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그에게 복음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안 되겠다. 물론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인식이 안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죽이면 안 되죠. 자기 기득권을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누군가를 해친다. 그럼 잘못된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들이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니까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기 때문에 둘 다 제거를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십삼 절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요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요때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겸손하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나사로 베다니 집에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사람들은 와, 죽은 자를 살리신 저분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면 우리가 잘 살 수 있겠구나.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가 조그만 어린이 도시락 가지고 장정이 오천 명이 넘는 그 백 명이 넘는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다 먹이고도 남았으니 저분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면 로마 나라로부터 해방이 되고 잘 살게 될 거고 우리가 평강을 가질 수 있겠구나. 저분을 환영해야 되겠다 하고 삽시간에 몰려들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 승리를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어서 오십시오. 당신을 환영합니다. 호산나 찬송합니다. 호산나가 우리의 구원자 되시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그런데 구원자는 맞는데 이 사람들은 정치적인 구원, 로마 나라부터의 해방, 자 육신의 삶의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고 예수는 죄사함과 영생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 내 바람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이렇게 급작스럽게 내 감동이, 감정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우, 열심히 해야 돼. 복 받는 디야, 건강해진 디야, 안수 받으면 끝난 디야, 응답 받는 디야, 우르르 몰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바람대로 안 되면 바로 식어버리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이 땅에 국한된 복을 주시려고 오신 게 아니라 그보다 더 좋은 것, 최상의 것, 가장 좋은 것, 내가 알지 못했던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은 이 사람이 우리 왕이 되면 로마로부터 해방될 거야. 경제적으로 좀 잘 살게 될 거야. 이 사람이 괜찮아. 이 사람 우리 왕으로 모시자. 구원자로 모시자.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환영했다는 거, 환영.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죄값을 대속해 주시고 영생을 얻는 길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신 겁니다. 신앙은 내 바람대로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할 수 없는 죄사함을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셨기에, 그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를 따르는 믿음이 진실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어떤 주님이냐? 내가 생각한 대로 내 것을 채워주는 주님이 아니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가장 가치 있는 것, 최상의 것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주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말 복을 받은 인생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이것을 구했는데 하나님은 엉뚱한 걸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엉뚱한 게 최고야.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눈앞에 당장 손에 잡히는 것, 내 몸이 가는 것, 내 눈에 확인되는 걸 찾고 원하고 또 그것을 바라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 중요한 것은 더 좋은 것, 가장 좋은 것, 최상의 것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때 내 소원, 내 바람대로 가지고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진짜니까. 하나님이 신 중에 뛰어난 신이고 스스로 계시고 전능하시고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분이니까 우리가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이죠. 그러므로 거기에 더 이상 조건을 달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고 올바로 믿고 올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순수한 동기와 순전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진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수도 없는 이 말씀, 반복된 이 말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요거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걸 꼭 해결해 주셔야 돼. 그런 기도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물론 그 기도도 복을 구하는 기도니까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순전하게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믿음 위에 진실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조건부 신앙이 아니라, 그죠? 내 바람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저 믿음 붙잡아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의 것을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해서 더 아름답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런 기도 제목과 이런 마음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덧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에 이 땅에서 잘 돼요. 또 아름다워지고 내 소원이 성취되는 것이 목적이고 먼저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 바람대로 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하고 계획하지도 못하고 내 바람도 아니었던 내 죄 사함을 위해서 죽으셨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모든 죄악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 땅의 것도 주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가장 좋은 것, 가장 최상의 것, 최고의 축복을 구원으로 영생으로 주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조건부 신앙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에 순전하고 진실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통하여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하여 주시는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너무나 시끄럽고 복잡하고 죄가 관영해지고 있습니다. 세상 따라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결단하고 또 기도하면서 달려가게 도와 주옵소서. 마리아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그래서 주님의 제자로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말씀을 듣고 내가 마리아가 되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처럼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결단하고 돌아가는 귀한 발걸음, 믿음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